They say you only live once. I beg to differ. I was born three times, and I've met death three times. My first home was Altinova. The curiosity I gained there cost me my first life. I awoke again in Tarif, village of the sorcerers. I once thought that this would be my true home. Everything changed when I started to ask the forbidden questions. What exactly is the true nature of the Black Stone? What lies beneath the vast desert? Who was it that was calling me from the depths beyond the desert? The world never paid heed to such questions. They just fought on, blinded, and hungered for more and more of the power. It is time that I, at long last, reveal the hidden secrets once and for all. Come to me, if you dare to learn your true wretched self. Behold, I am Alezra, the darkness born from the desert.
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드디어 신규 지역, 혼돈 지역 업데이트에 관련된 예고가 나왔습니다. 일레즈라가 자아낸 혼란이 잠시간 곧 혼돈 지역 업데이트 사전 안내라고 나왔는데요. 자, 안녕하세요. 씨엠 아이린입니다. 오랜 시간 대사막의 모래 아래에 잠자고 있던 고대 쿠툼의 심장을 뛰게 하고 드넓은 하늘을 아름답게 수놓던 별자리의 힘을 훔쳐 달아난 여인 일레즈라. 지금 일레즈라는 전에 없던 혼란을 가져오려고 합니다라고 나오고요. 이게 언제 나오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바로 밑에 떠 있어요. 칠월 사 주차 업데이트. 바로 예측대로라면 칠월 이십일 날, 이십일일 날 나옵니다. 칠월 이십일일 오늘부터 육 일 후죠. 칠월 이십일일 날 나오는 게 거의 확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혼돈의 전조를 통해 모험가 여러분은 일레즈라가 앞으로 벌일 일들을 추적하기도 했는데요. 드디어 칠월 사 주차 업데이트 점검을 통해 혼돈 지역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모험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혼돈 지역을 미리 만나볼까요? 라고 나왔고요. 자, 일레즈라. 자, 일레즈라에 관련된 영상 먼저 보고 가시겠습니다.
Who was it that was calling me from the depths beyond the desert? The world never paid heed to such questions. They just fought on, blinded, and hungered for more and more of the power. It is time that I, at long last, reveal the hidden secrets once and for all. Come to me, if you dare to learn your true wretched self. Behold, I am Alezra, the darkness born from the desert.
메디아의 삼 일의 어둠을 불러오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한 마녀 일레즈라. 일레즈라는 이름을 알리기 전 과거 메디아 성에서 일하다가 모종의 사건으로 죽지 않을 정도의 형벌을 받은 후 쫓겨났고 상처를 입은 채 헤매던 차에 타리프 마을에서 그녀를 불쌍하게 여겨 거두게 됩니다. 일레즈라는 배움이 늦었음에도 소서러의 마을 타리프에서 차기 촌장으로 지목될 만큼 천부적인 재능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어느 날 일레즈라는 타리프 마을에서 대대로 내려오는 봉인된 금서 카르티안의 서를 훔치게 되는데, 카르티안의 서의 강력한 힘을 손에 넣은 순간 짙은 어둠이 삼 일 동안 메디아 전체를 뒤덮게 됩니다. 어둠은 한순간에 찾아왔으며 눈을 뜨고 있어도 빛 한 줌 없는 까만 어둠만이 주변을 잠식했고 뒤이어 촉각, 청각 등 모든 감각을 느낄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정신은 또렷이 남아 자신의 존재조차 흐려지는 무한한 공포감만이 사람을 지배했는데요. 그 때문에 삼 일의 어둠이 끝난 후에 메디아의 많은 사람들이 미쳐버리거나 실종되거나 사망하게 됩니다. 이 힘이 얼마나 강대했는지 메디아에 인접한 벨리아까지 어둠이 잠시 뒤덮었습니다. 생존자들은 삼 일의 어둠이 일레즈라가 메디아 왕가에 대한 복수라고 생각했는데, 그 이유는 일레즈라가 소서러가 되기 전 메디아 성에서 형벌을 받고 쫓겨난 데다가 삼 일의 어둠이 끝난 후 메디아 성이 있던 곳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발렌시아 유학길에서 돌아온 메디아 마지막 왕자 바리즈 삼 세는 큰 충격을 받고 분노하였으며 타리프 마을은 재앙을 키운 마을이라고 눈총을 받게 되며 이 불명예를 씻기 위해 그리고 카르티안의 서를 되찾기 위해 정예 구성원을 만들어 일레즈라를 추적하게 됩니다. 이후 일레즈라는 엘릭사온에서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데 사막을 밟고 내게 오너라 말을 남긴 채 또다시 사라집니다. 이 모든 사건을 예언한 이가 있었는데 그는 메디아 알티노바 마을에 살고 있는 예언가 일족 중 한 명인 시라레. 신의 말씀을 전한다는 예언가 일족의 예언은 틀린 법이 거의 없다고 하는데요. 어둠이 메디아를 가리고 나면 세상이 멈추고 태양이 떠오르지 않는다. 이미 삼 일의 어둠이 올 것이라는 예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삼 일의 어둠 이후 세계 곳곳에선 하둠의 영역으로 가는 균열이 열리고 발렌시아 지역에 검은 태양이 뜨는 것으로 볼 때 예언은 현재까지도 진행 중일 수 있습니다. 특히 하둠의 세계에 살고 있는 또 다른 시라레도 예언을 미리 알고 있었고 거리의 악사의 노래를 들어보면 어둠의 차가운 숨결이 퍼지면 마침내 우리의 낙원을 마주하리라 라는 노랫말이 있는 것으로 볼 때 추측하면 엘리언에서는 이 예언이 재앙으로 하둠에서는 축복의 의미로 작용했던 것이라 판단됩니다.
일레즈라가 하둠과 관련이 있는지는 확실치 않지만 삼 일의 어둠 사건 이후 일레즈라의 이름은 재앙과 같은 의미로 불리게 됩니다. 대사막 한가운데에 봉인됐던 고대 쿠툼을 깨우고 별자리의 힘을 모으고 있는 지금 또 다른 무언가를 꾸미고 있지 않을까 추정하고 있는데요. 일레즈라, 그녀의 목적은 무엇이고 어떤 비밀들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어쩌면 삼 일의 어둠보다 더 큰 재앙이 다가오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과거 메디아 성에서 일하다 모종의 사건으로 죽지 않을 정도의 형벌을 받고 받은 후 쫓겨난 일레즈라는 상처를 입은 채 헤매던 차에 소서러의 마을 타리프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녀는 타리프 마을의 차기 촌장으로 지목될 만큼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었기에 많은 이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지만 마을 대대로 내, 전해져 내려오던 봉인의 금서 카르티안의 서를 훔쳐 그 힘을 손에 넣었고 결국 수많은 소서러의 오명을 안기고 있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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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내용이 다 영상에 설명이 되어 있죠. 자, 지금부터는 좀 중요한 내용인데요. 어떤 내용이냐면 혼돈 지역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 그리고 혼돈 장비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고, 혼돈의 균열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어, 큰 통수가 있을 수도 있으니 일단 헬멧을 착용하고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혼돈 지역입니다. 예, 얼마 전에 아마 뭐 초승달 지역이라든지 사냥을 하시면 엘리언 지역도 껌껌하고 막 갑자기 천둥이 내려치고 이런 경우가 있었죠. 예, 혼돈 지역이 나오기 위한 전조 현상입니다. 혼돈 지역, 혼돈 지역은 찬란한 빛으로 가득한 엘리언의 영역, 암흑보다 짙은 어둠이 깔린 하둠의 영역으로 나뉘어 있던 세계가 다시 하나로 합쳐지는 과정. 자, 지금 보시면은 하둠 지역이 있고 엘리언 지역이 있죠. 근데 이제 하나로 합쳐집니다. 다시. 다시 합쳐지는 과정에 생겨난 혼란이 고스란히 녹아, 녹아든 공간입니다. 두 세계 간 불협화음은 때때로 이상기후를 동반하는 등 막 천둥치고 있죠. 막 맵에 가면은. 지금 뒤에 보시면 막 천둥치고 있습니다. 기존에 만날 수 없던 풍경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발렌시아 서부 북부가 검은 태양이 떠오르는 시간에만 하둠의 영역에 의해 엘리언의 영역이 잠시 침범받았다면 남부는 마침내 하둠의, 하둠과 엘리언 영역이 뒤섞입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같이 하둠과 엘리언이 나뉘지 않는다는 소리죠. 어디냐? 현재 우리가 검은 태양을 진행하는 지역인 발렌시아 북부와 서부 지역은 하둠의 영역이 엘리언의 침범을 받은 곳이고, 여기 남부 지역, 원래 남부 지역 지도가 이렇게 돼 있다가 이, 사, 삼 주 전이었나요? 사 주 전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요 뒷지역부터일지 아니 여기까지 포함일지 모르겠지만 남부는 마침내 하둠과 엘리언 영역이 뒤섞인다. 그러니까 뒤에 나오는 지역부터는 하둠과 엘리언이 따로 없이 성수 뭐 그런 게 상관없나 보네요. 이런 식으로 뒤섞인다고 합니다. 다음 주 화요일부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음.
자, 그리고 혼돈의 지역에서는 성수 사용에 따라 하둠의 흔적이나 엘리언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다. 이게 좀 굉장히 저는 걱정이고 의문인 게 뭐냐면, 기존의 성수는 어떤 건가요? 기존의 성수는 성수가 있는 만큼 하둠 지역에서 경험치를 많이 올릴 수 있는 약간 그런 개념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성수를 사용해가지고 아이템을 많이 먹는다, 그런 개념보다는 성수를 많이 사용해서 경험치를 많이 올린다는 그런 개념이었는데, 근데 초승달 붉은 제단 뒤쪽에 나오는 지역이, 그게 최신 최근 나오는 지역이 이제는 하둠과 엘리언의 영역이 뒤섞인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하둠과 엘리언으로 나눠지지가 않죠. 근데 성수에 따라서 흔적이나 엘리언의 흔적을 발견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성수가 있으면 하둠 흔적을 받는 거고, 성수가 없으면 엘리언의 흔적을 받는 건가? 이런 식으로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똑같은 한, 똑같은 한 지역에서 사냥을 하는데 성수가 있는 사람은 하둠의 흔적, 없는 사람은 엘리언의 흔적. 근데 여기서 궁금한 점은 하나가 있습니다. 그럼 과연 경험치는? 같은 지역에서 사용을, 사냥을 하는데 그럼 성수가 사용하는 사람들은 경험치를 더 많이 주는 건가? 아니면 앞으로 하둠, 앞으로 이 지역에 사냥하는 사람들은 성수를 사용하던지 성수 사용하지 않던지 동일한 경험치를 주면서 성수가 이제는 아이템에 영향을 미치는 건가? 그러면 기존에 성수를 사용해서 레벨업만 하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건가? 솔직히 굉장히 혼돈스럽습니다. 그래서 혼돈 업데이트예요. 얘들이 일부러 좀 맞춘 것 같아. 뭔가 혼돈 지역 업데이트, 혼돈에 대해서 말하는데 굉장히 문장 하나하나가 뭔가 정리되지 않고 좀 혼돈스러운 문장이 많습니다. 요거는 솔직히 기존에 있던 룰을 깨는 거기 때문에, 아, 성수는 하둠 지역에서 쓰는 거다. 그래서 경험치 양에 따라 줄어든다. 근데 이제는 성수 사용에 따라 하둠 흔적이나 엘리언 흔적을 발견할 수 있다. 그럼 아이템에만 영향을 미치는 건가? 그럼 혼돈 지역에서 경험치는 똑같이 적용되는 건가? 네. 그러면 그렇게 적용이 된다면 기존에 성수를 사용해서 레벨업을 했던 그런 사람들이 이제 바보가 되는 건가? 통수인 건가? 여러 가지 지금 많은 생각들이 듭니다. 듭니다만 아직까지는 떡밥들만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다음 주 화요일 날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혼돈 장비에 대한 건데요. 여기도 굉장히 혼돈스러운 네, 그런 <laughs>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과연 반란 장비가 통수인가 아니면 반란 장비의 쓰임새를 만들어 줄 것인가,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자, 혼돈 지역이 발견되고 모험가들의 도전이 이어짐에 따라 더 강력한 장비의 필요성이 높아졌고 높은 장비가 나온다는 말입니다. 이제 혼돈 장비. 혼돈 지역에서 발견된 자원들의 연구와 수많은 대장장이의 노력 끝에 새로운 장비가 개발되었다. 와, 나 이제 게임 시작해서 이제 태고 장비 근근히 맞췄는데 새로운 장비 만들어야 되네. 인생 망했네. 좆됐네요. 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기존에 있던 장비를 업그레이드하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혼돈 장비를 만들 때는 혼돈 지역에서 발견된 혼돈의 축이 필요하고, 예, 뭐 혼돈 지역 새로 나오면 그냥 드랍으로 주겠죠. 이것을 재료 삼아 잠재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린 장비, 그리고 차원의 조각이 필요하다. 잠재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린 장비라는 건 아무래도 잠재력 각성 오 이걸 말하는 것 같습니다. 차원의 조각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뭐 어차피 당장은 지금 뭐 차원의 조각이나 뭐 혼돈의 축 같은 걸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것도 오픈 후에 이제 어떤, 어떤 지역에서 이제 잘 나오고 어떻게 얻을 수 있고에 대한 공략이 또 나가겠죠. 주 재료로 쓰이는 장비는 각성한 상태의 태고 등급으로 잠재력 각성 오가 최소한의 조건이다. 그냥 형들 다 장비 끼고 계시죠? 네. 보통 장비들 끼고 계실 텐데 오라고 말하면은 요게 사십칠 강, 사십팔 강입니다. 그 사십오 강을 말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평문, 장, 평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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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광, 소. 소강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고고요. 소로 되시는 게 오 강입니다. V. 소를 말하는 것 같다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자, 혼돈 장비, 그러니까 소 장비를 재료로 해서 이제 혼돈의 축이나 뭐 차원의 조각 등을 만들어 그, 어, 넣어서 이제 혼돈 장비를 만드는 개념이다. 그러니까 어, 장비를 만드, 태고, 그 혼돈 장비를 만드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그러니까 서로 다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 그러니까 누구는 좀 빨리 만들 수 있고 누구는 좀 늦게 만들 수 있는데, 그게 뭐 돈으로 해결해야 되고 뭔가 아, 진짜 절대 못 맞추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사냥만 좀 하면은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나오지 않을까. 지금 태고유물도 마찬가지죠. 태고유물 처음 나왔을 때도 아, 이런 장비가 나오면 아, 어떻게 따라가고 막 불만 많았는데 지금 태고유물 못 맞춘다고 불만 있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그냥 업그레이드하는 시스템으로 가는 그런 느낌이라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문제가 뭐죠? 차원 수정 그럼 어떡하냐? 혼돈 장비는 재료로 쓰인 장비의 수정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 그러니까 차원 수정 그대로 간다는 소리입니다. 차원의 수정 그대로 간다는 소리고요. 그러니까 차원의 수정을 아, 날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차원 수정 그대로 간다는 소리고, 혼돈 장비의 잠재력 각성 정도에 따라 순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제약이 있지만, 그러니까 혼돈 장비는 잠재력 각성 정도에 따라 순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약이 있지만 수정 슬롯 확정도 가능하다. 아, 이건 이렇게 되네. 혼돈 장비를 가서 능력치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강화 수치에 따라서 슬롯이 더 추가될 수도 있다는 이런 개념이네요. 슬롯을 추가될 수도 있다는 그런 개념으로 보는 게 맞겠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십오 강의 슬롯이 차수가 두 개 박을 수 있다면 사십칠은 뭐 세 개 박을 수 있고, 그러니까 지금 토템, 토템 같이 뭐, 어, 육 토템에는 이제 악세가 이 플러스 이 올라가듯이 팔 토템에 삼 올라가고 이런 개념처럼 뭐 사십육 강, 뭐 사십팔 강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수정 슬롯에 대한 그런 확장 부분도 가능한, 그러니까 업그레이드에서 능력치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강화를 통, 강화 수치에 따라서 뭔가 슬롯에 따른 이런 것도 좀 차이가 있는 그런 느-, 느낌으로 가겠네요. 다만 재료에 각인되어 있던 마력은 보존되지 않는다. 큰일 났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태고 문양 산다고 여기 인벤토리에 있던 이 샤카트 뽑으면 나오는 거죠. 이 마력의 산물이죠. 이 산물 엄청 많이 팔았는데 이 마력의 산물이 굉장히 귀해질 것 같아요. 이제는 기본적으로 장비 마력강이 새로 해야 되는데 재료에 각인되어 있던 마력은 보존되지 않는다는 거는 일단 혼돈 장비를 만든 후에 마력 각인 새로 해야 된다는 거야. 근데 마력 각인이 지금보다 훨씬 능력치가 높겠지. 능력치가 높고 훨씬 많이 들어가겠죠. 그러니까 이 마력의 산물도 이제는 좀 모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은화로 판다든지 어, 막 이제 막 지르시는 분 계실 텐데 이제 모아서 토벌 토벌 돌아서 뭐 모아두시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있던 거는 창고에 잘 모셔둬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그냥 크게 뭐 새로운 장비가 나온다는 개념 치고는 생각보다 크게 걱정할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어, 아, 좀 빨리 맞추고 좀 늦게 맞추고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문제가 여기서 나옵니다. 제작된 혼돈 장비는 엘리언의 영역과 하둠의 영역을 아우르는 힘을 지니고 있다. 잠깐만요. 자, 기존에 있던 엘리언 장비, 우리가 쓰고 있는 뭐 크자카 무기나 이제 어, 크, 뭐 누베르 이런 장비 같은 경우는 하둠 지역에서 영향을 영향을 끼치니까 이제 뭐 하둠 사냥할 때 엘리언 장비 꼈고요. 그동 그동안에 있던 하둠 장비 같은 경우는 엘리언 지역, 뭐 토벌이라든지 공, 공성 거점 이런 영향을 줬기 때문에 두 세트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두 세트를 네, 두 세트를 가지고 있던 그 개념이 많은데 문제가 뭐냐? 어우러, 그 영역을 아우르는 힘을 지니고 있어. 투기장, 라모스 전장, 태양의 전장 등. 태양의 전장은 원래 하둠이나 그 하둠 장비나 엘리언 장비가 적용되지 않아요. 원래부터. 특수한 환경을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에 기운 공명 효과를 발휘한다. 정확한 말로는 하둠 장비는 통수라는 거죠. 그동안에 이제 하둠 장비의 쓰임새를 만들어 주겠다. 그리고 뭐 어떻게든 해보겠다고 했는데 그냥 그냥 자기들도 답이 없는지 그냥 통수 때리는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저기 적혀있는 두 줄만 보면은 통수예요. 하둠 장비 강화한 사람 어, 니들 어쩔 수 없다 그냥 손해봐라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보시면 태고 등급으로 잠재력 각성한, 만약 통수가 아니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태고 등급으로 잠재력 각성이 오가 된 엘리언 장비가 최소 조건이어야 돼요. 하지만 보시면은 어, 반란 장비도 태고 장비거든요. 그러니까 반란 장비도 똑같이 취급이 된다면은 통수라고 봐야 돼. 여기서 왜 통수인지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반란 장비 같은 경우는 엘리언 장비 강화보다 재료가 두 배로 들어갑니다. 돌멩이도 두 배로 들어가고 은화도 두 배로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강화를 하더라도 반란 장비가 훨씬 더 많은 재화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도 아까 전에 위쪽에 있던 성수에 관련된 거 마찬가지 혼돈스러운 부분입니다. 과연 그동안에 반란 장비를 어, 강화했던 그런 재화를 어느 정도 소급 적용해 줄 것인가? 소급 적용을 어느 정도 해줄 것인가? 아니면 그냥 통수를 때릴 것인가? 아니면 그냥 엘리언 장비만 업그레이드 되게 해서 반란 장비를 쓸 수 있게 만들 것인가? 네. 이렇게 말은 하고 있지만은 글에 적혀있는 문맥상 통수인 것 같아요.
그냥. 네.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엘리언 장비라고 그 쓰여 있었으면 모르겠는데 태고 장비라고 적혀 있는 것 자체가 그냥 이거는 그냥 통수다라고 보는 게, 근데 이거는 좀 소수 통수긴 한데, 그래, 근데 뭐 성수도 통수인 것 같고 이거 통수인 것 같고 이번에는 좀 약간 어, 글만 보면 통수일 수도 있지만 요것도 나와봐야 알겠죠, 당연히. 이거 나와봐야 하는 거고, 혼돈 장비는 각성, 마력, 각성과 마력강을 통해 한층 더 강한 능력을 낼 수 있도록 추가 연구가 계속 진행된다고 한다. 뭐 뒤에도 뭔가 더 있겠네요. 요것도 언제 나오냐? 칠월 이십이일, 칠월 이십이일 맞죠? 아, 이십일일이네요. 다음 주 화요일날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추가된 정보가 있으면 바로바로 업로드 해드릴게요. 다음, 혼돈의 균열입니다. 여기 질서의 두루마리가 뭐냐면은 혼돈의 균열을 들어가려면 여기 필요해요. 근데 은화로 이제 산다고 합니다. 뭐 성수 같은 개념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혼돈의 균열은 혼돈 지역 안에서도 엘리언과 하둠 영역과 충돌이 극심한 곳이다. 이로 인한 여파로 웬만한 모험가들이 발, 이곳에서 발생하는 혼돈에 잠식되어 이성을 잃을 경우 허다하고 알루스틴이 발견한 질서의 두루마리를 통해 제어할 수 있다. 미지의 지역에 첫 발을 내디뎌 역사의 한 장을 장식하고자 한 많은 모험가들이 질서의 두루마리를 찾는 데 혈안이 됐고, 자파상인들은 이러한 모험가들의 움직임을 재빨리 알아차렸고 은화만 지불한다면 질서의 두루마리를 구해주겠다 전했다. 그냥, 그냥 뭐 상점에 사면 될 것 같아요. 마을에서. 이거 뭐 은화가 비싼 건 아니니까 사면 될 것 같고, 이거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이러한 이유로 혼돈 지역은 고대 미감정 문양 각인서, 카프라스 미확인 비급서, 심연 수정 등 심연 수정 이제 풀려나 봅니다. 진귀한 보상이 속속 발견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측할 수 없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기에 영웅 또는 그 이상이라 칭송받는 모험가들에게만 허락된 장소로 알려져 있다. 영웅이라 하면은 검사 전체 삼 퍼센트 이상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무과금으로 한 네 달만 하면 가능한 <laughs> 투력대인데, 어, 사실 새로운 지역이라고 하기에는 영웅 또는 영웅이라고 하기엔 좀 낮긴 낮네요. 낮긴 낮긴 한데 아무래도 최소가 영웅인 것 같고 그 이상, 그 이상이 좀 어려워지긴 하겠죠. 높은 지역처럼 이렇게, 어, 약간 맵을 어렵게. 저도 굉장히 많이 건의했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 검은 사막은 문제가 사냥터가 너무 쉬워요. 사냥터가 너무 쉬운 게 문제이기 때문에 그 좀 쉬운 사냥터를 좀 어려운 사냥터가 나오면서 득템적인 요소를 만들어주는 지역이 되지 않을까라고 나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 P, 피브이피용 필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일반 필드인데 몬스터가 어려, 몬스터가 아파서 어느 정도 투력이 돼야 되고 이렇게 돼야지 갈 수 있는 그런 개념이 아닐까요? 노 피브이피 지역은 아닐 것 같아요. 여기서 보면 혼돈의 균열이 만약에 충돌이 극심해가지고 이제 혼돈에 잠식돼서 이성을 잃어가지고 만약에 적을 뭐 서로 막 죽이는 지역이다라고 했으면은 피브이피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질서의 두루마리를 먹으면은 상관없다고 하니까 이거는 피브이피 지역이라고 보기에는 좀 애매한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저는 사냥 지역인 것 같고, 사냥 지역인데 이제 높은 좀 어려운 사냥터가 나오면서 뭐 득템적인 요소를 주는 그런 개념으로 흘러가지 않을까, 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여기서 또 이제 이런 나올 수 있죠. 신규들은 죽는 거 아니냐, 뭐 어떤 거 아니냐라고 나올 수 있는데, 사실 이번 컨텐츠가 신규가 죽어라는 컨텐츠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기존의 태고템 주는 거고, 나중에 투력 올려서 이상향터 가시면은 그냥 아이템 맞추면 되는 거고, 전혀 이번 컨텐츠 업데이트는 신규나 초보들이 죽으라는 컨텐츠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초보들이 죽으라는 컨텐츠는 뭐냐? 네? 오늘 시작했는데 하스라 서버에서 해야 되는 게 문제죠. 그게 죽으라는 겁니다. 신섭 빨리 나와야 돼요. 왜 아직까지 신섭에 대한 이야기가 없는지 모르겠는데 삼 년이 된 게임인데 신섭이 왜 안 나옵니까? 펄어비스 관계자 형님들, 신섭은 지금 굉장히 시급합니다. 이미 같은 서버에서 게임을 시키는 것 자체가 죽으라는 겁니다. 자, 일단은 그 죽으라는 거고, 그런, 그런데 이제 신섭이 안 나오고 구섭 기준으로는 당연히 이런 업데이트는 당연히 해야 되는 업데이트라고 보고요. 자, 이렇게 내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근데 뭐 내용들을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혼란스러운 부분들이 많죠. 성수에 대한 부분이나 이제 반란 장비에 대한 부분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어 이런 입장에 대한 부분 혼돈스러운 게 많은데, 아직 떡밥은 오늘 처음 나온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고, 다음 주 이십일일 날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그때 이제 자세하게 상세하게 리뷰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내해드린 내용은 이천이십 년 칠월 십오일 저녁 여덟 시, 저녁 아홉 시 팔 분 네, 기준으로 작성되었으면 추후 변경될 수도 있고, 첨부된 스크린샷은 개발 환경에 촬영하여 실제 게임 환경과 다소 차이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예, 확정되는 사항은 혼돈 지역 업데이트가 진행되는 주중 패치 노트를 통해 안내해드리겠다. 자, 진행되는 주중 패치 노트를 통해 안내해드리겠다고 했는데 위쪽 내용에 이미 칠월 사 주차 업데이트 점검을 통해 혼돈 지역이 공개된다고 이미 예고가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업데이트가 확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저도 이제 추가된 내용이 있으면은 네, 내용을 가지고 영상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